스물일곱 살 말에 결혼했어요. 스물일곱 살 말. 방장님 생방은 언제 하나요? 지금 생방송이고, 어, 내일은 아마 밤 열한 시나 돼서 생방송 할 것 같아요.
광물이
열 시나 열한 시쯤에 방송할 것 같아요. 내일. 늦어도 새벽 열두 시, 이제 공공 시, 새벽 열두 시 전에는 아마 방송할 것 같아요. 내일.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두 분 초반 버텨주세요. 알았어. 최대한 버텨줄게. 자라, 자자라라님 어서오시고요. 이공삼일이님 어서오세요. 이게 투테란이구나. 아, 양상국님 리아요.
네네. 예, 알았다고요.
일단 한번 시간 한번 끌어볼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마다, 마다라님 어서오시고요.
건설로봇 준비
일단 저거가 클 때까지 시간을 끌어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아홉 시 저그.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어, 저글링 뛰는 것 같은데?
예.
오케이. 그렇다면 저글링 수비하는 걸로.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오케이. 컴온요.
출동 준비 완료.
컴온, 컴온, 컴온.
작업 끝.
내가 이거 막으면 이길 수 있는 거지?
지원 대기 중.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야야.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예. 뭔 일 있어요?
뭐야, 저거한테 가나? 나한테 안 오는데?
뭔 일 있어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작업 끝. 갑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무슨 일이죠?
얘 뭐하냐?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무슨 일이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간다고요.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실시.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이죠? 아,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그야 빨리 커라. 네가 커야 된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굉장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무슨 일이죠?
다섯 시 투넥인데.
자, 빨리 빨리.
한 시는 뭐지?
자, 원위치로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수술 시간입니다.
작업.
대기 중입니다.
연구 완료.
아, 테란이네, 테란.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치료해드리죠.
예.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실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말하세요. 제가 봐드리죠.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홉 시 가자, 아홉 시.
대기 중입니다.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수술 시간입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뭔 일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입니다. 자, 수술 시간입니다.
한 시 가자, 한 시.
자, 수술 시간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한 시가, 한 시가 지금
업그레이드 완료.
예.
벌처기 때문에.
있어요?
오케이.
대기 중입니다.
부속 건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입니다.
예.
오빠제 흑먹어님 어서오세요.
대기 중입니다.
나갔네? 우후! 나가버렸구만.
뭔 일 있어요?
좋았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예. 작업 일이죠.
자, 수술 시간입니다.
아홉 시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대기 중입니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무슨 일이죠? 작업, 작업 끝. 예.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자, 수술 시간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제가 봐드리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끝. 작업 끝.
끝났어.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완성. 부속 건물
끝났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끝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오, 오, 일곱 시, 일곱 시.
완료.
야, 일곱 시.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우스 있지?
뭔 일 있어요?
대기 중입니다. 자, 수술 시간입니다.
나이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예. 네. 작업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대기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았어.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뭔 일 있어요? 예.
아, 예, 하늘몽댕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수술 시간입니다.
연구 완료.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음, 뭐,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봐드리죠.
난 안 가야지.
대기 중입니다.
준비 완료. 아, 예.
어, 끝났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끝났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수고하셨습니다. 얘 배신한다.
상태와 증상을 말하세요.
얘 배신한다. 어, 배신하네, 얘. 와, 미친거 아니야? 와, 배신하네. 예, 후시디님, 알겠습니다. 멀티 command, 이런 쓸데없는 짓거리 하고 있네. 와, 나 이것 봐라.
상태와 증상을 말하세요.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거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돌아버리겠네. 배신을 해, 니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니가 나한테 배신을 해?
뭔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작업, 작업, 끝.
미친 거 아니야?
전방의 목표 발견.
배신을 해, 니가 나한테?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얘 봐라. 야, 얘도 핵이야. 얘, 이씨.
되었습니다.
얘 그거네. 테러네요, 테러. 어? 얘 테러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얘 테러네요, 테러. 어? 제 방송 보고 있는 애네. 어? 쟤 따라하는 거 봐봐. 얘 제 방송 보는 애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nuclear 핵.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와, nuclear 핵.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야, 이런 더럽고 치사한 놈 진짜. nuclear 핵이야, nuclear 핵. 본진에서 핵 쏘는 거. 야, 진짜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하다, 진짜 이거는. 진짜 저렇게 하고 싶나, 진짜. 와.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어? 진짜 저렇게 하고 싶냐, 진짜? 와. 이 nuclear 핵은 자기 본진에서 핵을 쏴요. 여기저기 아무데나.
작전 개시.
와, 진짜 너무하다 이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단독 작전 맞습니까? 전방의 목표 발견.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예, 예, 알았다고요.
다음 임무.
후방 지원 대기 중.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준비되었습니다.
핵 쐈다.
다음 임무는 단독 작전 맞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어디로 출동할까요?
핵공격이
어디다 했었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유리한 작전 개시.
어, 터졌네 여기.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어디로 출동할까요?
뭔 일 있어요?
탑승 준비됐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핵미사일이
와, 진짜 이게 너무하다 진짜 이거는.
후방 지원 대기 중.
태울까요? 내릴까요?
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이거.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여기 뭐 있는데요?
단독 작전 맞습니까?
작업 끝.
전방의 목표 발견.
탑승 준비됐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았다. 도착 일 분 전. 알겠습니다. 도착 일 분 전. 알았다. 본부. 도착 일 분 전.
다음 임무는 작전 개시. 핵공격이 감지되 핵공격이 핵공격이 감지되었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셔터로 터져라 셔터로 진짜. 꺼져 이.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꺼져. 우후! 유후! 야야야야야야! 싸가지 없는 자식이.
갑니다.
어디서 이 자식이 까불고 있어. 어? 아, 나 이 자식이 진짜. 이겼네요. 나처럼 해보라고 이 자식아. 그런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 하지 말고 이 자식아. 어? 이렇게 해서 핵을 쏘라고. 어디서 쓰잘데기 없는 핵을 쏘고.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아, 이 씨앗으로 진짜. 이거 왜 이래 이 사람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게 핵이죠. 그렇죠. 이게 핵입니다. 우리 너의 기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백 개가 아니고 열 개가 흥분했네요. 열 개가 백 개로 보이네. 아, 나 환장하겠네. 아, 감사합니다. 아, 멋있게 이겼네요.